독일의 이 저명한 구약 성경학자인 마틴 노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구약 성경에는 바벨론 포로기를 전후로 해서 두 개의 커다란 역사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분이 쓰신 책 전승사 연구에 의하면 구약 성경에는 신명기 역사와 역대기 역사, 이렇게 두 개의 역사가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는데, 두 역사는 남유다의 예루살렘 멸망, 남유다의 예루살렘 멸망을 기점으로 시간적으로 그리고 신학적으로 서로 다른 차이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역사가 뭐냐? 신명기 역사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간 그때부터 시작해서 포로기 이전에까지의 역사를 다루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저주와 심판을 받는다는 신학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역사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서로 계약을 맺었는데 이스라엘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계약이 파기되어서 북이스라엘에 이어 남유다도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 이유를 설명하는 역사책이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이 역대기 역사는요, 포로기 이후의 역사를 말하고 있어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대부분 바벨론에서 70년을 살다 보니 이 바벨론에서 태어난 이스라엘의 2세 혹은 3세가 주축을 이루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매우 낯선 땅이었죠. 왜냐하면 바벨론에서 태어나서 자랐거든요. 그 결과 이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가지고 왔을 때 한 가지 큰 어려움과 갈등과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것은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과의 갈등이었어요. 그 갈등의 내용이 뭐냐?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바벨론에서 돌아왔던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여호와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고 또 회당을 만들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을 잘 지켰던, 한마디로 신앙을 잘 지켰던 사람들이었는데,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이방 종교와 타협하면서 이방 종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화를 받아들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보니 이 사람들은 유대인이라 하기에는 너무 멀리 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누가 순수한 진짜 하나님의 백성인가? 누가 진짜 유대인인가?
여기에 이것을 다루는 문제가 제기가 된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역대기 역사는 두 가지 해답을 내놓습니다. 하나가 성전이에요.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면서 성전을 중심으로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냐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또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들에게 이방인 여인들과 그 자녀들을 돌려보내고 헤어질 것을 요구하면서 유대인의 순수 혈통을 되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니까 역대기 역사는요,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의 정체성 회복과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비전을 선포하기 위해서 기록된 역사책이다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부터 이 역대기 역사 중에서 에스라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에스라서에는 방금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를 회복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을 회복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고, 바로 이런 예배의 회복과 거룩의 회복이야말로 이 혼탁하고 어지러운 이 시대에 우리가 붙들어야 할 과제이자 또 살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 에스라서의 이야기가 시작되기 훨씬 전에 있었던 유다 왕국이 멸망하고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것이라는 이 예레미야의 예언부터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요, 하나님은 기꺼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신다. 하나님은 기꺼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오기 이전에 그 이스라엘 땅에서, 남유다 땅 예루살렘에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알고 계십니까? 네. 몰라서 제가 이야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25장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남유다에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십시오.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바벨론 느부갓네살을 보내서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놀라움과 빈정거림과 조롱거리가 되게 만들고 그 땅은, 예루살렘 땅은 영원히 폐허더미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지금 엄청 화가 난 거 느껴지십니까? 좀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지금 엄청 화내고 계시잖아요. 다 부셔버리겠다는 거예요. 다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도 남김없이 폐허가, 그냥 폐허도 아니고 영원한 폐허가 될 때까지 다 부셔버리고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예레미야 25장 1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쭉 읽어보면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상숭배와 악한 길을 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사람들에게 그러면 안 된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모든 악한 길에서 되돌아오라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경고하시고 권면하셨는데 남유다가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렇다고요? 듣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읽어보시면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가장 먼저 든 생각이 뭐냐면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멸망시키고자 결정하셨는데 그 결정을 내리실 때 아깝지 않았을까? 아깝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해서 족장시대, 출애굽과 광야시대, 그리고 가나안 정복시대, 통일왕국시대, 분열왕국시대, 이 모든 시간, 거의 한 1500년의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온 마음이 다 쏟아낸 곳이 거기였다고요. 뿐만 아니요, 수많은 비용과 수많은 노력들이 다 들어간 곳이에요. 근데 그게 아깝지 않았을까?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셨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와 여호수아, 수많은 사사들과 사무엘 선지자, 다윗과 또 신실한 왕들까지 하나님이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거기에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끝내겠다는 거예요. 관계를 접겠다는 거예요.
1500년 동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했습니까? 다윗이 전쟁하면서 바리바리 바리바리 긁어 모았던 수많은 물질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솔로몬이 멋있게 지어 봉헌하잖아요. 그게 한두 푼입니까? 그리고 그 성전에서 드렸던 수많은 제사들과 드려졌던 제물들, 여기저기가 예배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이 관습과 전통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몸에 뵐 때까지 1500년 동안 하나님이 훈련시키고 훈련시키고 훈련시켜서 이제 좀 하나마나 하나마나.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다 뭐라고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안 아깝습니까? 하나님은 이게 안 아까웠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게 아깝지가 않아. 세상으로부터 조롱당하고 비웃음당하고, 야, 니네 하나님 망했다며, 니네 하나님 믿어서 망했다며, 이런 비웃음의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유다 땅이 영원한 폐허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요, 남유다가 더 이상 우상숭배를 하지 않을 수 있다면, 이 악한 길에서 돌아만 설 수 있다면, 바벨론의 70년 포로가 되는 것도 허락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까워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어떻게 이게 안 아까울 수 있냐는 거예요. 이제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부자들의 생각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우리가 왜 부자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부자들의 생각법, 한 10년 전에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왜 부자가 아닌가를 깨닫게 해준 책인데요. 이 책에 절대로 손해보지 않는 사람들의 비밀이라는 세 번째 챕터가 있어요. 거기에 매몰 비용의 오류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그리고 설명이 나와요. 매몰 비용의 오류라는 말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 또는 행위에 투자한 비용, 시간, 노력 등이 아까워서 더 큰 손해를 입을 확률이 커도 포기하지 못하는 현상. 다시 읽어드릴게요. 어떤 일 또는 행위에 투자한 비용, 시간, 노력 등이 아까워서 더 큰 손해를 입을 확률이 커도 포기하지 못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비둘기 실험, 그리고 전투기 개발 실험 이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데요. 사실은 그런 걸로 지금 이 시간 설명할 수 있지만 더 쉬운 예를 들어주기 때문에 그 예를 한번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여러분 버스가 언제 오는지 몰랐습니다. 그죠? 요즘은 핸드폰 어플을 키면 버스가 몇 정거장이고 몇 분 걸리고 좌석이 몇 개까지 남았는지 다 알려주지만 옛날에는 그런 거 없을 적에는 버스 정류장에 가서 마냥 기다려야만 했어요. 맞죠? 네. 이렇게 반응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해요. 축복합니다. 예. 그때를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미 버스를 한 40분이나 기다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스가 오지 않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떤 기로에 서 있습니까? 버스를 계속 기다릴지, 아니면 택시나 지하철을 탈지, 아니면 걸어갈지를 선택해야 되는 기로에 서 있게 되죠. 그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다리는 분이 있고 가야지 하는 분이 있을 수 있죠. 그죠? 여러분, 우리가 40분이나 기다린 시간이 아까워서 계속 기다리겠다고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왜 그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네. 이제 그 모든 이야기를 이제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가 있어요. 세 가지 이유가 된데요. 첫 번째는 이거예요. 택시나 지하철을 이제 와서 타게 되면 지금까지 기다린 나의 선택과 판단이 틀렸음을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죠? 사람들이 계속 기다리는 첫 번째 이유는 나의 실수를 인정하기가 싫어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요. 두 번째 이유는 인간은 이익보다 손실에 민감하기 마련인데 기다린 40분의 시간이 손실로 남는 것을 받아들이기 싫어서 그래요. 본전이 생각나는 거죠. 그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내가 버스를 포기하고 지하철이나 택시를 타러 간 직후에 버스가 오면 어떡하지? 이 막연한 미련이 남기 때문에 기대감이 남아서라는 거예요. 이 책의 저자는요, 인간은 이미 투자한 곳에 계속 투자하려는 성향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성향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계속 내가 투자할 것인가 아닌가, 이거를 그만둘 것인가 계속 갈 것인가, 이게 고냐 스톱이냐, 이것을 결정할 때는 지금까지 투자한 것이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자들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부자 아닌 사람들은 본전이 아까워서 이걸 놓지를 못한다는 거죠. 실수를 깨달았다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 많은 돈, 많은 노력이 들어갔던지 상관없이 당장 그만두는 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에게 있어서 1500년 동안 이스라엘에 쏟아 부었던 사랑과 은혜, 그리고 이스라엘과 나누었던 이 깊은 마음, 그리고 영적 여행, 또 시간과 물질, 이 모든 게 아깝죠. 왜 안 아깝겠습니까? 그러나 그렇더라 할지라도 이 남유다의 뿌리 깊은 우상 숭배, 그것을 완전히 뽑아내기 위해서, 그리고 새롭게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세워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 이거 아까워도 버린다라는 거 판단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쏟아 부은 것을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왠 줄 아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 보면 기꺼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몇 가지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6장에 가면 노아의 홍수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죄악이 땅에 가득하고 그 땅이 부패하고 포악함이 넘치자 홍수로 사람과 땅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는 새롭게 시작하시죠. 아담과 하와에게 주었던 그 축복의 말씀을 노아에게 그대로 다시 들려주시면서 새롭게 출발하셨어요. 그 한 번뿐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자 하나님은 그들을 다 멸하신 후에 모세를 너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물론 이 모세의 간절한 중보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시작하시고자 하는 그 결정을 접으셨지만 기꺼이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여기에 나오는 거죠. 우리 예수님도 기꺼이 다시 시작하시는 분입니다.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면서 제자들에게 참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중에 하나, 마가복음 14장 27절에서 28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죠? 다 버리리라. 그래서 다 도망가잖아요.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바탕을 둔 예수님의 너희들 나 버릴 거야 라는 거예요. 감정이 아니고. 그러나 이 말씀이 중요해요. 들어보세요. 내가 살아난 후에, 부활하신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게 뭐 뜬금없는 말이에요. 갈릴리로 간다고 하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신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부활한 후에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서 기다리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장소가 어딥니까? 예루살렘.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곳이 어딥니까? 장소가 어딥니까? 예루살렘. 그러면 여러분, 굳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갈 필요가 있나요? 어렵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곳도 예루살렘, 부활하신 곳도 예루살렘, 제자들이 그 후에 성령 받은 곳도 예루살렘. 그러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디서 만나면 돼요? 예루살렘에서 보자 이러면 되는데 지금 갈릴리에서 만나시겠대요. 제자들은 굳이 갈릴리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돌아온 거라고요. 알잖아요. 갈릴리 바닷가 예수님이 고기 구워주시고 하시잖아요. 여러분, 왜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셨습니까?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처음 만나 부르신 곳이 거기이기 때문에요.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너희들이 나를 배반하고 배신하고 나를 모른다 저주하고 도망갔어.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돼. 너희들은 그래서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갈릴리로 오고 있니? 이거라고요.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70년 동안 바벨론으로 보내신 이유가 뭘까요? 왜 바벨론이었을까요? 애굽이면 안 됩니까? 출애굽이라는 이 놀라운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잖아요. 다시 한번 출애굽을 경험해도 되잖아요. 그런데 왜 굳이 바벨론이냐고요? 바벨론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부름을 받았던 갈대아 우르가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 그때부터 1500년의 시간을 다시 시작하시겠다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을 불렀던 바로 그곳에서 내가 너희를 다시 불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 그거라고요. 하나님은 지금 다시 시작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죠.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함께 걸어가고자 경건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무엇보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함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인 것 너무나 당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도 십자가 지는 게 너무 무서우셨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무서운 십자가를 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 십자가 뒤에 부활이 있기 때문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러 가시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부활이 뭐예요? 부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거듭나는 거잖아요. 부활이야말로 다시 시작하는 이 기독교의 큰 능력 아닙니까? 큰 비밀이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부활신앙을 바탕으로 다시 시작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이 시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무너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죠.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자존감이 무너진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고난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우리가 잃어버렸던 기쁨과 감사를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우리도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요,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한 그 죄악들 그리고 그 짙은 어둠을 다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도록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있으니 우리도 예수님을 뒤따라갈 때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부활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옵기는 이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새롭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